여호수아 이십삼 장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이십삼 장의 주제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라, 이렇게 정해봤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라, 그런 주제로 말씀을 전합니다. 자, 이십삼 장은 그 유명한 여호수아의 고별 설교예요. 고별 설교. 어, 일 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에게 주신 후 오랜 시간이 흘렀고 여호수아가 나이 많아 늙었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십이 장과 이십삼 장 사이에는 상당히 시간이 흐른 거예요. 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일 절 시작. 오랜 후에 여호수아가 나이 많아 늙은지라. 그러니까 이십이 장 이제 땅 정복하고 분배하고 그 다음에 이십삼 장으로 넘어올 때 바로 다음 이야기가 아니라 한참 이제 시간이 지나 그래서 여호수아도 늙었다 그랬습니다. 그렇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호수아서 저자가 이 구체적인 연대를 말하지 않고 그냥 오랜 시간이 지났다 이렇게 말하기 때문에 정확한 연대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제 여호수아를 연구한 학자들은 이때가 여호수아가 죽기 직전이었을 것이라고 이야기해요. 왜냐하면 이제 이십삼 장, 이십사 장이 여호수아 고별 설교거든요. 유언과 같은 이제 마지막 설교예요. 그러니까 죽기 직전에 이스라엘 지도자들을 다 모아놓고 어 이제 부탁하는 그런 설교죠. 평상시 하는 말도 중요하겠지만은 죽기 전에 이제 유언같이 남긴 말은 굉장히 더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자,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의 지도자로서 책임을 맡은 때가 대략 한 팔십에서 팔십오 세 정도로 추정이 됩니다. 어, 왜냐하면 갈렙이, 갈렙하고 여호수아가 거의 동년배인데 가나안 땅 정복할 때 하나님 나에게 헤브론 땅을 달라 그랬으니까 헤브론을 나에게 주세요. 그렇게 얘기할 때 갈렙이 팔십 세였다 그랬거든요. 나이가 거의 비슷했을 거예요. 어, 그래서 그 정도로 추정을 하고 있고, 대략 한, 어, 백십 세까지, 대략이 아니라 여호수아는 이제 백십 세까지 살았으니까 한 이십오 년에서 삼십 년 정도 지도자 생활을 한 겁니다. 그래서 대략 이제 학자들이 한 삼십 년 정도 이스라엘의 지도자를 한 것으로 그렇게 추정을 하고 있어요. 모세는 몇 년 했어요? 팔십에 부름 받았어요. 모세도 백이십 세까지 했으니까 사십 년 했죠. 여호수아는 삼십 년 했습니다. 제가 칠십에 은퇴하면은 삼십 년 조금 더 하는 거예요. 삼십 년. 우리나라에서는 한 교회에서 이십 년 이상 목회하면은 원로 목사라 그러고, 삼십 년 이상 목회하면은 노회에서 공로 목사라 그래요. 공로. 원로를 넘어서는 공로 목사인데, 하여튼 하나님 저희 건강을 주셔서 은퇴할 때까지 하면은 공로 목사예요. 공로 목사. 삼십 년을 약간, 약간 더 하게 되는 거죠.
자, 한 삼십 년 정도 이렇게 지도자로 사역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주신 사명은 가나안 땅을 정복해서 그 땅을 열두 지파에게 다 이제 균등하게 나누어 주고, 그래서 그 땅을 거룩한 땅으로 만드는 거죠. 하나님의 땅으로. 원래는 죄와 우상으로 가득 찬 그런 땅이었는데 하나님 그 사람들을 이스라엘을 통해 심판을 하시고 어 이제 거룩한 백성들을 그 땅에 살게 함으로써 하나님 나라를, 거룩한 나라를 만들고, 그렇게 함으로 이제 열방의 빛이 되게 해서 주변 민족들을 다 이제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오게 하려는. 하나님 원래 계획은 이스라엘만 구원하는 게 아니에요. 이스라엘을 통해서 온 열방을 구원하는 거죠. 신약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만 하나님 사랑하시는 게 아니라 교회를 세우심으로써 교회를 통해 그 주변 지역을 다 전도하려고, 복음화시키려고, 구원하려고 교회를 세워놓은 거예요. 오늘 현대교회가 자꾸 그것을 잊어버려가고 있는 것이죠. 자, 쉬운 일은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여호수아를 쭉 읽어왔지만은 힘든 일이 굉장히 많았지만은 늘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셨기 때문에 승리할 수가 있었어요. 어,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신실하게 사명을 어, 잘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삼십 년 동안 정말 신실하게 사명을 감당을 하고 어, 이제 하나님 앞에 가게 되는 거죠. 세월은, 세월은 어때요? 유수와 같아, 유수와 같아. 정말 금방 지나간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어제 이제 저희 어머니 아버님이 같이 십일월, 우리 어머님 십일월 오일인가 이렇게 돌아가시고 아버님 십구 한 이 주 후에 비슷해요, 어머니 아버님이. 그래서 그 중간에 갔다 오는데 국립묘지에, 그래서 어제 이제 갔다 왔는데, 야, 벌써 어머니 가신 지가 팔 년이 되고 아버지 가신 지가 육 년이 됐는데 엊그제 같은 생각이 드는데 금방 시간이 십 년이 그냥 훅훅 지나가더라고요. 십 년이 훅훅 지나가요. 그래서 저도 이제 앞으로 목회할 날이 한 십 년도 채 못 남았는데 나 금방 훅 지나갈 것 같아요. 시간은. 예? 세월은 흐르고 시간이 모든 걸 변화시켜 놓습니다. 그죠? 어, 생명이 있는 모든 것은 시간 앞에 다 종속되어 있어요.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 늙고 변하고 쭈글쭈글해지고 다 아, 그렇게 돼 있죠. 자, 여호수아도 이제 어, 백십 세가 다 백십 세에 이제 하나님 앞에 갈 날이 됐습니다. 어, 자기가 갈 날이 얼마 남지 않음을 알고 어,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지도자들을 다 불러 모았다 그랬어요. 이 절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관리들을 불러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는 나이가 많아 늙었도다. 나이가 많아 늙었도다. 그렇게 얘기해요. 네. 그리고 이제 그 다음부터 이제 나오는 말씀이 설교입니다. 지도자들에게 내가 떠날, 떠난 이유를 당부하는 거죠. 자기는 가니까. 우리가 이제 사사기랑 같이 읽다 보면은 나중에 여호수아가 죽고 어떤 말이 나와요. 말씀이 사사기에 여호수아와 그 동년배 세대들, 그러니까 부모 세대들이죠. 하나님이 가나안 땅을 정복할 때 역사하셨던 그 역사를 다 체험한 세대가 죽은 이후에 그 다음 세대에 가서 무너집니다. 이스라엘이. 사사기 시대가 오는데 어두움과 암흑의 시대죠. 하나님을 다 잃어버린 세대가 되는데, 그렇게 되지 말라고 여호수아가 이렇게 이제 부탁을 했는데, 이 위대한 지도자가 죽고 하나님을 체험했던 그 부모 세대가 다 죽으면서 이스라엘이 무너져요. 그래서 여호수아가 이제 간절히 오늘 그렇게 되지 말라고 설교를 하는데, 설교는 이제 크게 두 가지입니다. 크게 두 가지 고별 설교를 했는데, 첫째는 하나님께서 이제까지 베풀어 주신 은혜를 절대 잊지 말라는 거. 그 은혜를 늘 기억하면서 감사하라는 거. 이게 첫 번째 설교의 주제고, 두 번째 설교의 주제는 은혜 받은 사람으로서 은혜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말씀대로 사는 거죠. 율법의 말씀대로. 주로 이제 우상숭배와 연관이 돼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말씀대로 사는 거. 이 두 가지가 핵심이에요. 핵심. 어떻게 보면 우리 신앙생활의 핵심이죠. 자, 그럼 첫째, 하나님의 은혜를 절대 잊지 말고 늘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해라. 아, 그렇게 얘기합니다. 삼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삼 절 시작. 너희를 위하여 이 모든 나라에 행하신 일을 너희가 다 보았거니와 너희 하나님 여호와 그는 너희를 위하여 싸우신 자니라. 하나님 어떤 분이라고요? 여호와 그는 너희를 위하여 싸우신 자니라. 이런 데 이렇게 줄을 쫙 그어놔야 돼요. 형광펜으로. 자, 너희를 위하여 싸우신 자니라. 이제까지 한 삼십 년 동안 가나안 정복 전쟁을 하면서 다 승리를 하면서 싸워왔는데, 이스라엘만 싸운 게 아니라 누가 싸우셨다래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해서 싸우셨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인생을 오늘도 이제 예배 마치고 열심히 살아가시는데, 여러분 혼자 사는 게 아니라 누가? 하나님께서 여러분 도와주시는 거죠. 구 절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똑같은 말을 또 강조해서 합니다. 반복해서. 구 절 시작. 강대한 나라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셨으므로 오늘날까지 너희에게 맞선 자가 하나도 없었느니라. 너희 중 한 사람이 천명을 쫓으리니 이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희에게 말씀하신 것 같이 너희를 위하여 싸우심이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이제까지 싸우셨다는 것, 그걸 계속 강조하는 거죠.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었던 것은 그들이 무슨 군사력이 막강하고 군사 전략이 대단히 뛰어나고 그들이 무기가 출중하게 뛰어나고 이래서 이긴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많이 착각하는 거죠, 우리 인생에 있어서. 그래서 이긴 게 아닙니다. 뭘 강조해요? 여호와 그분은 너희를 위하여 싸우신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 싸워주셨기 때문에 이긴 거다. 그걸 절대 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절대 잊으면 안 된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자, 우리 여호수아를 한번 이렇게 쭉 공부해 왔는데 오 장부터 한번 이렇게 쭉 되돌아가 보세요. 여호수아가 이제 그 요단강을 건넜죠. 하나님의 기적적인 방법으로 하나님 요단강 물을 쫙 저게 멈추게 하셨잖아요, 벌써. 그래서 이제 거기를 건너서 첫 번째 맞이한 게 여리고성인데, 여리고성은 가나안 땅 성 중에서도 제일 강한 성이에요. 제일 먼저 제일 강한 성을 만난 거예요, 여기서. 예? 그 이제 여호수아가 어, 잠이 안 오는 거죠. 저걸 싸워서 저걸 깨야 되는데 어떡하지? 왜 공격하려고 그러면은 세 배 이상의 병력이 있어야 된다 그래요. 저쪽은 지금 문을 닫아놓고 있잖아요. 꽉 어, 나오지 않잖아요. 지키고 있는데. 그래서 혼자 이제 밤에 잠이 안 와가지고 어떻게 했어요? 혼자 정탐을 갔잖아요. 예? 그게 지도자죠. 어떤 일을 하게 되면은 다 힘들게 일하지만은 사실 지도자는 가만히 앉아 있는 것 같지만 계속 머릿속에 생각하고 기도하고 이게 어떻게 될까 막 이런 이제 그런 거죠. 지도자가 돼보지 않은 사람 잘 몰라요. 그런 지도자. 지금 노는지 알아, 지도자가. 그러다 이제 밤에 잠이 안 오니까 이제 거기까지 갔는데, 어, 그 여리고성에 가는데 그냥 칼을 든 사람이 그냥 딱 깜짝 놀랐죠, 여호수아가. 깜짝 놀라서 너 우리 편이냐 누구 편이냐 적이냐. 그랬더니 뭐라 그랬어요, 그 사람이? 나는 여호와의 군대 장관이다. 여호수아 깜짝 놀란, 여호수아의 군대 장관. 하나님께서 여 천사를 보내신 거죠. 네? 그때 여호수아가 중요한 걸 깨달았어요. 가나안 정복을 이끌 책임을 맡은 사람이 자기였기 때문에 이 모든 이스라엘의 총사령관이 자기라고 생각을 하고 잠도 못 자고 그랬는데, 그 사건을 통해서 여호수아는 중요한 걸 깨달았습니다. 앞으로 이 가나안 땅 정복을 하는데, 이 모든 전쟁을 하는데 이스라엘의 사령관은 자기가 아니라 누구라는 걸 알았어요. 하나님이라는 걸 깨달았죠. 할렐루야. 시작하기 전에 하나님 그걸 가르쳐 주신 거예요. 네가 하는 게 아니라 누가 하는 거야? 하나님이 하시는 거죠. 하나님이. 여러분 믿습니까? 오늘도 하루 이제 이 땅에 살아가시는데 여러분 혼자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늘 여러분과 함께 계세요. 그리고 이제 여호수아를 오 장부터 쭉 읽어보면은, 예? 일 장부터 한번 쭉 이런 관점에서 한번 읽어보면은 요단강 건널 때 물이 멈추게 하시고 여리고성은 하나님이 직접 무너뜨리셨죠. 싸워서 무너진 게 아니에요. 이스라엘은 동고밖에 없어요. 어, 하나님 무너뜨리고 또 저 기브온 전쟁을 할 때는 태양이 넘어가면은 지는데 자기들은 지형을 모르잖아요. 태양이 너무 깜깜해지면 가나안 사람들이 이기는 거예요. 그 여호수아가 기도를 했더니 그냥 태양이 태양이 멈추고 달이 멈추는 이 정말 이거 뭐 있을 수가 없는 얘기. 예? 하나님께서 그냥 어, 요새 과학자들 말하면 지구가 자전을 멈춘 거죠. 정확히 말하면은. 하나님이 이제 관찰자의 시점에서 그 시대의 사람들 지식의 수준에서 얘기한 거죠. 뭐 지금도 우리가 해가 진다 그러지 뭐 지구, <laughs> 지구가 돈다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죠? 해가 진다 그러면 과학적으로 틀린 말입니까? 지금도 안 틀린 말이에요, 그 말이.
자, 태양과 달도 멈추게 하고 아이성 이 차 전투 때는 작전까지 하나님 다 짜주셨어요. 매복하고 어떻게 하고 어떻게 하고 다 하나님 이렇게 해주셨잖아요. 그러니까 이제까지 잘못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교만해질 수가 있어요. 우리가 잘해가지고 내가 능력이 굉장히 뛰어나서 어, 가나안 땅을 정복했다. 이렇게 되면은 이제까지 삼십 년 동안 하나님이 베풀어준 은혜를 다 그냥 깔아뭉개는 거예요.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 그래서 오늘 여호수아가 이걸 강조하는 겁니다. 강조해요. 너희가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너희를 위해서 싸워주셨기 때문이다. 이걸 절대 잊지 말아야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배하며 살아야죠. 하나님을 섬기면서. 우리가 착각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어, 자기 인생을 되돌아보면서 어, 내가 참 대단하다. 그래도 이만큼 내가 이뤘고, 어우, 경제적으로도 이렇고, 어, 그러면서 자기를 높일 때가 있죠. 자기를. 그걸 교만이라 그래요. 교만. 하나님이 다 해주셨는데 교만해. 교만해지면 어때요? 사람이 거만해집니다. 하나님이 해주셨다고 생각할 때는 겸손해져요. 왜? 내가 능력이 있어서 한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은혜로 했는데 뭘 내가 거만해. 다 하나님 주신 건데. 바울이 고린도 교회 교만한 사람들한테 그랬잖아요. 네가 가진 것 중에 받지 않은 게 뭐냐. 다 하나님 주신 건데 뭐 네 것처럼 자랑하느냐. 그렇게 하나님 책망하셨죠. 우리가 가진 거는 다 하나님 주신 거예요. 예? 그러니까 교만할 게 없어. 교만한 사람은 사실 하나님 모르는 사람이에요. 그냥 겸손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 주신 거니까. 예? 겸손하게 되고 또 다른 사람을 돌아보게 되고 나누게 되고 그렇게 되는 거죠. 이걸 내가 다 얻었다고 생각하는 순간 교만해집니다. 교만해져요. 예? 그래서 지금 최근에 그 하버드 대학의 마이클 샌델이라는 사람이 쓴 거 공정, 예? 과연 공정한가 하는 책을 제가 한번 설교 때 한두 번 소개를 해드렸는데, 거기 미국의 엘리트들에게 미국을 구하기 위해서 그 엘리트들이 해야 될 중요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겸손이라 했잖아요. 겸손. 성경 이야기예요, 결국은. 그들이 겸손해야 돼. 그들이 가진 모든 것들이 그들이 잘나서 자수성가해서 미국 사람들은 그게 강하거든요. 내가 다 이루었어. 그러니까 내 거를 왜 국가가 세금으로 뺏어가고 내가 왜 나눠줘야 되고. 이게 미국인들에게 강해요. 개인주의자들에게. 근데 샌델이 뭐라 그래요? 그러면 네가 다 얻은 거냐. 그러면서 그 책에 보면 쫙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어렸을 때부터 태어나면서부터 이제 뭐 제가 설교 때 여러 번 말씀을 드렸는데, 다 어떻게 보면 안 믿는 사람들이 말하면 행운이야. 예? 행운이야. 운이 좋았던 거예요, 남들보다. 좀 겸손해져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기독교 말로 하면 은혜죠. 하나님이 다 주신 거예요. 절대로 잊지 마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기록한 거 잊지 마라. 예? 오늘도 기도하면서 한번 여러분 인생을 되돌아보면 내 뒤안길에 다 하나님이 함께 걸어오신 자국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오늘까지 온 줄로 믿습니다.
어떤 심리학자가 특이한 실험을 한번 해봤대요. 특이한 실험을. 그래서 어느 동네 이제 한 조그만 동네 한 구역을, 한 구역입니다. 이렇게 이제 한 몇 집 있는 지역을 정해가지고 집집마다 매일 백 달러씩을 이제 그 집 앞에다 놓고 갔대요. 매일 백 달러. 와, 많이 놓고 간 거죠. 백 달러. 첫날은 사람들이 저 사람 미쳤나? <laughs> 그러지 않았겠어요? 백 달러씩 주고 공짜로 주고 가니까 저 사람 미쳤나? 그렇게 생각을 했답니다. 삼 일이 지나니까 백 달러 이제 주고 이렇게 지나가면서 들으니까 동네가 이제 시끌벅적해서, 야, 지금 삼 일째인데 매일 백 달러씩 어떤 미친놈이 주고 간다고 이제 동네 소문이 다 퍼졌다는 거예요. 이제 둘째 주, 둘째 주가 되니까 현관 앞에 나와서 이제 기다리고 있더래요. 백 달러. 일주일 동안 받았잖아요, 매일. 예? 그러니까 이제 현관 앞에 나와서 돈 좀 받으려고 이제 기다리고 있더라는 거예요. 자, 셋째 주가 되니까 이제 돈 받는 거를 전혀 이상하지 않고 당연하게 이제, 예? 그렇게 받고요. 넷째 주가 되니까 진짜 꼬주돈 받는 것처럼 이제 달라 그러는 식으로 어, 돈을 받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실험 기간이 한 달이었는데 한 달이 딱 마치고 이 사람이 이제 지나가는데 사람들이 다 나와서 이제 또 돈 달라고 그러는데 지나, 이제 안 주고 지나가는 거죠. 안 주는 거예요. 그랬더니 돈 달라 그러면서 돈 안 주다고 막 욕을 하더라는 거예요. 자, 이 이야기는 우리 인생에 한량없이 베풀어 주신 은혜를 받으면서도 감사할 줄 모르는 우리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너무나 당연한 것처럼 다 하나님 주신 것 감사할지도 모르고 다 그냥 받다. 예? 나중에 좀 하나님이 어떤 훈련을 시키시, 연단하시느냐고 안 주시면 야, 하나님 안 주냐고 기도 왜 안 주냐고 하면서 나 기도 안 할래 그러고, 그런 우리 인간의 모습을 보여주잖아요. 여러분, 이제까지 우리 살아오는데 다 누가 주신 거예요? 하나님 주신 거죠? 예. 그래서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지도자들이 항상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살 것을 어, 강조하고, 그렇게 감사하면서 살면 이제까지 하나님이 이렇게 은혜를 주신 것처럼 너희들의 남은 가나안 땅에서 자손들이 계속 남은 인생을 살아갈 때에도 하나님이 동일하게 은혜를 주실 거다. 오 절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너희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희 앞에서 그들을 쫓아내사 너희 목전에서 그들을 떠나게 하시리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그 땅을 차지할 것이라. 십 절도 읽어봅니다. 시작. 너희 중 한 사람이 천 명을 쫓으리니 이는 너희가 하나 너희를 위하여 싸우심이라. 너희가 계속 아, 이게 하나님 주신 거구나, 하나님의 은혜구나 감사하면서 하나님을 예배하면서 이렇게 매일 여러분처럼 살면 하나님 마음이 얼마나 기쁘시겠어요. 그 은혜를 아니까. 그럼 하나님이 계속 앞으로도 그렇게 해주실 것이라는 거예요.
오늘 하루 이제 밝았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 생명을 이렇게 연장시켜 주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새벽에 나오게 해주셨어요. 여러분 건강하니까 나오는 거죠. 그죠? 아프면 또 못 나오고, 믿음도 건강하고, 어? 육도 건강하고, 남은 인생도 하나님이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감사하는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부탁은 같이 연결되어 있는 말씀인데, 이 하나님의 은혜를 이렇게 받았으니까 어떻게 살아야 되겠어요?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야 되겠죠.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이 뭐예요? 복잡한 게 아니에요. 성경 말씀대로 사는 거예요. 하나님 예배하면서 감사하면서 성경 말씀대로 사는 거예요. 육 절 칠 절 한번 읽어봅니다. 육 절 칠 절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크게 힘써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것을 다 지켜 행하라. 그것을 떠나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너희 중에 남아있는 이 민족들 중에 들어가지 말라. 그 신들의 이름을 부르지 말라. 그것들을 가리켜 맹세하지 말라. 또 그것을 섬겨서 그것에게 절하지 말라. 하나님 말씀대로 살라고 이야기하면서 주 내용이 이제 우상 숭배하지 말라는 내용과 가나안 사람들의 풍속을 따라 살지 말라는 거죠. 말씀대로 살아야 된다. 그걸 이제 강조하고 있는데요. 특별히 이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라 그러면서 크게 힘써 순종하라 그래. 크게 힘써. 육 절에 보면은 그러므로 너희가 크게 힘써. 크게 힘써가 강조되고 있죠. 힘써만도 굉장히 강조한 건데 그 앞에다 더 크게를 썼어요. 크게 힘써 순종하라니까 굉장히 강조하는 거죠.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게 이만큼 중요한 거예요. 오늘 하루도 세상에 나가서 하나님 말씀 다 잊어먹고 내 마음대로 그냥 이익이 되는 대로 그냥 내게 유익이 되는 대로 막 그냥, 에? 그렇게 살면 안 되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 말씀을 늘 기억하고 이 말씀을 어떻게 해요? 크게 힘써 지켜야 된다. 자, 이걸 왜 강조했냐면은 가나안 땅에서 앞으로 여호수아 너무나 잘 알아요. 가나안의 저 이교 문화, 우상숭배 문화, 저 음란 문화, 폭력 문화, 이런 문화에 매일 나가서 살아야 되기 때문에 저기에 오염될 확률이 너무나 많은 거예요. 쉽지 않아요, 하나님 말씀대로. 이 어두깜깜한 가나안 땅에 나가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말씀대로 살기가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크게 힘써야 되는 거예요. 엄청난 노력을 해야 돼요. 크게 힘써. 그렇지 않으면은 하나님 말씀대로 살기가 어렵다는 거죠. 오늘 이십일 세기 우리가 사는 도시문화권은 더 그렇습니다. 우상숭배, 음란, 쾌락, 뭐 폭력 문화 이런 것들이 지금 뭐 하여튼 내 주머니 속에 항상 여기 이, 이, 이 안에 지금 뭐 인터넷도 있고 다 있고 온갖 죄를 지을 수 있는 것들이 유용하게 사용하면 정말 좋은 거지만은, 예? 그렇지 않으면 이게 지금 뭐 엄청난 해를 끼치는 어, 죄악의 온상이 될 수 있는 거죠. 컴퓨터나 이런 모든 것들이. 예? 쉽지가 않아요. 하나님 말씀대로 늘 예배 드릴 때는 오 주님 감사합니다. 이제 주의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저 문만 나가면은 문 나가자마자 집에 운전해 가는데 벌써 옆에 사람이 운전을 샥 돌아가지고 거기서부터 시험을 해. 예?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크게 힘써야 돼요. 힘써야 됩니다, 여러분. 기도하면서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또 하나 강조한 건 뭐냐면은 다 지켜 행하라 그랬어요. 크게 힘쓰라, 이걸 강조하고 있고 다 지켜 행하라를 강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부분 부분 필요한 것만 지키지 말고, 에? 내 삶의 모든 부분에 있어서 뭐 돈을 벌고 쓰고 자녀를 키우고 가정을 이끌어가고 부부 생활을 하고 모든 부분에 있어서, 예? 다 지켜 행하라. 선택적으로 지키지 말고 다 지켜 행하라. 이것을 특별히 하나님께서 이 두 가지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 처음에는 힘들고 어려운 것 같지만은 손해보는 것 같지만 결국 하나님 채워주신다는 거예요. 십삼 절 한번 읽어봅니다. 십삼 절 시작. 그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며 덫이 되며 너희 옆구리에 채찍이 되며 너희 눈에 가시가 되어서 너희가 필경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이 아름다운 땅에서 멸절하리라. 이건 경고의 말씀이죠. 크게 힘써 내 삶의 모든 부분에 다 순종하여 살지 않으면 지금 남아있는 가나안 족속들에 의해서 너희가 큰 고통을 당하고 결국은 어때요? 이 땅에서 쫓겨난 멸절한다 그랬어요. 근데 이 말씀을 이제 결국 지키지 않아서 우리가 알지만 나중에 이제 열왕기하 역대하를 읽어보면은 이 땅이 그들을 토해내가지고 칠십 년 동안 이제 나라를 뺏기고 바벨론에게 포로로 끌려가는 일이 벌어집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는데도 하나님 말씀 금방 그대로 이루어지잖아요. 또 오늘 하루도 날이 밝았습니다. 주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생각하면서 감사하는 하루, 또 오늘 하루도 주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복된 하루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 절대 잊으면 안 되겠죠. 이번 주는 또 감사주일인데요. 하나님의 은혜를 늘 기억하면서 또 일 년을 되돌아보면서 일 년 감사하는 날이라 그랬잖아요. 일 년. 예? 다른 때 감사하는 거하고 달라요. 주일날 감사헌금 내는 거하고. 일 년 감사해요. 늘 감사하면서 더욱더 주께 헌신하는 삶을 살게 하소서. 두 번째, 오늘도 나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 말씀대로 크게 힘써 모든 일에 순종하는 삶을 살게 하소서. 기도하겠습니다.